민수야, 너 사람 죽여봤어? 야, 시간 없어. 못하겠으면 지금 빨리 파란 조끼랑 바꿔. 너 숨는 거 존나 잘하잖아. 민수야, 내가 어젯밤에 너 존나 찾아다녔거든? 근데 너 안 보이더라. 어디 숨어 있었어? 어? 내가 그렇게 무서웠어? 어, 잘했어. 잘 숨었어. 근데 그 씨발년은 지가 무슨 원더우먼인 줄 알아. 씨발년, 개족같은 년이 어디 사람을 무시하다가 씨발 어디서 봤어? 아, 새끼 봤나 보네? 봤네. 근데 그냥 쥐새끼 마냥 숨어 있었어? 구해줘야지. 그 씨발년은 너를 존나게 좋아하더만. 민수, 지금 눈빛 너무 좋아. 지금 눈빛 그대로 들어가서 어? 너도 해버려. 그 씨발 타노스 새끼 뒤지고 우리 팀원들 다 뒤지고 이제 남은 건 너랑 나밖에 없는데 네가 뒤지면 내가 많이 외로울 것 같아. 그러니까 이번에는 용기를 좀 내, 민수야. 어? 알겠지? 어? You can do it, my bro.